보통은 초년운이 안 좋으면 말년운이 좋다고 해요. 그죠? 왜 그러냐? 요 얘기 하나만 더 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수업 시간에 얘기하다가 나온 건데, 보통 어른들이나 주위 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초년운이 안 좋으면은 말년운이 좋다. 그리고 반대로 초년운이 좋으면 말년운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죠? 그런 얘기를 이제 뭐 지나가다 뭐다 이렇게 듣잖아요. 그죠? 왜 그럴까요? 실제로 그런 경우들이 있고, 그죠? 그리고 뭐 내가 사주를 봐도 초년운은 안 좋은데 말년운은 좋네요 이렇게 하고, 그죠? 반대로 초년운은 좋은데 말년운이 좀 안 좋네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고, 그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운이 좋아요, 이런 경우는 그게 흔치 않죠. 그죠? 보통 흔치 않고 약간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그거 왜 그럴까요? 초년운 말년운 들은 적이 있는데 신경 안 씁니다. 들어봤죠? 그죠? 자, 이걸 이제 마음 공부적으로 접근하면 되게 단순하고 간단한 이치예요. 보통은 초년운이 안 좋으면 말년운이 좋다고 해요. 그죠? 왜 그러냐? 초년운이 안 좋다는 건 뭐예요? 결국에는 고생을 쎄 빠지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초년운이 안 좋으니까 뭘 해도 잘 안 풀리고 한 방에 가는 경우가 없고, 누굴 만나도 그 사람과 한 번에 뭐 결혼하고 이 뭐 너무 애틋하고 그런 이제 따뜻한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싸우고 지지고 볶고 막 뭐 재회를 바라기도 했다가 누구 새로운 사람 만나기도 했다가 뭐 했다가 막 온갖 산전수전을 겪는다는 게 보통 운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고생을 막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단단해져요. 이 사람이 커져요. 큰 사람이 돼. 그 고생 속에서 꺾이지 않고 살아남았잖아요. 보통은 단단해지고 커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성장한다는 뜻이죠. 그 수많은 어떤 시행착오와 시련들과 역경 속에서 성장을 해요. 그 성장을 잘 해내면 어떻게 해요? 성장을 잘하면 잘할수록 점점 점점 운이 좋아지는 거죠. 근데 말이 운이 좋아지는 거지, 성장을 했기 때문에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다르게 볼 수 있게 되기 시작하는 거죠. 공부하고 성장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좋게 생각하고 좋게 바라보고 감사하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게 내 운을 바꾸는 비법이잖아요. 내 인생에 감사할 일들이 더 많아지고 행복할 일들이 더 많아지고, 그러니까 자꾸 일이 잘 풀리고, 그렇게 하니까 더 크게 성공하고 더 크게 좋은 일이 생기고 그러는 거죠. 근데 반대로 초년운이 너무 좋아요. 초년운이 너무 좀 어떻게 해요? 내가 뭔가를 노력하지 않아도 자꾸 나한테 다 주어져요. 그냥 내가 승승장구해 늘. 뭘 해도 승승장구하고 뭘 해도 이쁨 받고 내가 하는 모든 게 다 잘 풀리고 막 운이 막 운수대통해. 내가 크게 크게 잘난 것도 없는데 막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막 돈이 막 너무 막 나한테 쏟아져 들어오고 어디 가나 막 이쁨 받고 막 그래요. 그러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죠? 사람이 기고만장해져요. 내가 잘났구나. 기고만장해져. 그리고 위기에 대처하는 법을 몰라. 왜냐면은 시련을 겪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막 잘 나가다가 확 꺾이면은 그때 확 무너져. 그러니까 말년운이 안 좋아.
근데 이게 무조건은 아닙니다. 초년운이 좋아도 그 운을 가지고 잘 끌고 가는 사람이 있고, 초년운이 안 좋았는데 말년까지 안 좋은 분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달라지는 거죠? 당연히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초년운이 좋았는데도 내가 기고만장하지 않고 늘 겸손하고 내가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늘 내가 쭉 나아가면은 그럼 그 운을 쭉 이고 끌고 가는 거고, 초년에 고생을 했지만 거기서 성장을 하고 잘 툴툴툴 털어내는 게 아니라 그 어떤 내 시행착오와 시련과 어떤 아픔들, 그 트라우마에 내가 눌려갖고 길을 못 펴게 되면은 거기에 찍어 눌려니까 내가 앞으로 뭔가를 할 때 못하는 거죠. 이겨내야 되는데 이 말년이 좋다는 전제에 깔린 건 뭐냐면은 그 초년의 어떤 불행들을 잘 이겨내고 더 이상 그것에 영향받지 않게 됐을 때 말년은 당연히 좋죠. 이 앞에 그 수많은 시련에도 영향받지 않을 만큼 이 사람 되게 커지고 단단해진 거거든요. 근데 아직 영향을 받는다? 아직은 초년인 거야. 사실 뭐 엄밀히 따지면은 이제 120 시대가 아닐까 싶은데, 그럼 한 60살까지가 초년이고 120살까지가 말년 아닐까 <laughs> 싶은데 아직 초년일 수 있습니다. 아직 초년 안 끝났어요. <laughs> 근데 빠르게 초년을 지나갈 수도 있겠죠? 60년 다 안 지나가도. 제가 그렇다고 합니다. 옛날에 지나가던 점쟁이가 얼굴 보고 초년에 고생하고 말년에 복이 있다고 참고 살라고 했습니다. 그런 소리 하길래 뭐라고 했는데 말년에 복이 있다고 하니 지금은 좋은 일만 있을 거니 기분 좋네요. 그러니까 이 초년은 말년은 얘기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뭐 초년에 만약에 뭐 운이 좋았어요. 그러면 아, 앞으로 운이 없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초년에 운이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말년에 운이 좋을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 또한 마음에 달려있는 일이다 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 또한 마음에 달려있는 일이다. 왜냐면은 똑같은 환경 속에서도 그걸 통해서 잘 성장하고 잘 나아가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똑같은 일들 속에서도 무너져갖고 아무것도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일 이후로 뭔가 세상과 단절을 하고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달라지냐면 내 마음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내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좋게 받아들일 거냐, 나쁘게 받아들일 거냐. 사건이라는 것은 하나의 사건이 있는 건데 그 사건을 좋게 받아들일 거냐, 나쁘게 받아들일 거냐, 좋은 사건, 나쁜 사건 이런 건 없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분별할 것이냐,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여기에 모든 게 달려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초년운이 좋았다고 할 만한 사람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초년운이 좋았다고 할 정도면은 TV에 나오는 연예인들 막 인기 대상 받고 막 어린 나이에 막 승승장구하고 막 그 어린 나이에 막 어마어마한 돈들을 벌고, 가끔 가다가 전 초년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점점 운이 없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 월천 벌고 이 정도 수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 정도 <laughs> 수준 얘기하는 거 아니고 더 큰 운이 있었던 걸 얘기하는 건데, 그런 일이 없었다 하면은 아직 제대로 된 운은 오지 않았구나. 내가 지금부터 잘 꽃 피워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꽃 피워내면 되겠구나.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겠구나. 완전히. 초년운이 좋았으면 춘카님 방송 안 봤을 때. 그렇죠. 근데 초년운이 좋은데 지금 보고 있다. 그러면 그분은 이제 말년까지 운이 좋을 수도 있죠. <laughs> 솔직히 삼재 때 춘카님 방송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덕분에 많이 성장하고 달라져갖고 크게 도약할 수 있는 제반들을 마련하는 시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지금이.
뭐 올해가 대운이고 뭐 올해가 뭐 삼재고 나발이고 뭐고 했을 때 그런 것들이 아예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 위에 있는 게 개개인의 마음이다. 개개인의 마음. 왜냐면은 뭐 예를 들면 삼재 이런 것도 보면은 삼재가 3년 동안 보통 지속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삼재에 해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냐, 그죠? 전 세계적으로 보면 더 그렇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삼재에 해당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해 잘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삼재에 상관없이 굉장히 잘 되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물론 힘든 분들이 더 많을 수 있지만 되게 잘 풀리고 되게 그때 운이 풀리고 좋아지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려있는 거지. 그리고 내가 아, 난 삼재니까 힘들어, 조심해야 돼, 뭐 움츠러 들어야 돼, 뭐 이러면은 이제 그게 영향을 직통으로 받는 거고, 그렇지 않고 내가 거기서 마음 잘 풀어나가면은 그게 또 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인생과 운명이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한 번 더 깊이 느끼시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모든 게 달려있다.